누군가에게는 매일 반복되는 똑같은 출근길이지만 평범한 출근길이 주는 일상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꿈꾸고 일하는 희망찬 세상. 더 나은 내일을 향해 가는 우리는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입니다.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발달장애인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효율적인 훈련 계획을 수립하고 직업에 필요한 기초적 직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맞춤형 훈련을 실시합니다. 직무기술뿐만 아니라 직장인으로서의 기본적인 자기관리, 직장 예절, 산업안전 공동체 훈련 등 다양한 사회성 훈련을 병행하여 안정적인 직업생활에 필요한 능력을 효과적으로 이끌어냅니다.
사회 구성원으로서 비장애인과 발달장애인의 역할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모습으로든 사회에 기여할 수 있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와 기업이 협업하여 진행되는 다양한 직업체험은 실제 기업 현장을 동일한 환경으로 구축하여 발달장애인이 직무에 흥미를 가지고 적성을 찾아가도록 지원합니다. 기업과 발달장애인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직업체험을 통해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 업무의 빠른 적응과 자연스러운 성과 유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센터에 와서 인사예절도 배우고 직장생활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심리재활하면서 미술활동했던 게 좋았습니다. 센터에 오면 똑똑해지는 기분입니다.
발달장애인의 안정적인 직업생활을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이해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발달장애인이 있는 학교, 가정, 기업에서 세심한 도움이 필요함에 따라 교사, 부모, 사업주, 관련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특별과정을 운영하여 발달장애인이 사회에 적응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삶을 꿈꾸며 당당하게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발달장애인들이 오늘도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커피의 매력에 빠진 예린 씨는 오늘도 손님들에게 환한 미소와 맛있는 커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직원들이랑 같이 일하는 게 좋았고 나중에 더 많이 벌어서 엄마 맛있는 거 사드리고 엄마 더 많이 드리겠습니다.
돕는 걸 좋아하는 병주 씨는 직원들의 원활한 업무 지원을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좋은 점은 배달, 배달도 잘 가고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레고나 그 팽, 팽이요. 엄청 좋아했어요.
발달장애인들의 안정적인 직업생활의 지원을 위해 설립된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이천십육 년 서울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를 시작으로 현재는 전국 열아홉 개의 센터가 있습니다. 그중 경기 북부 발달장애인 훈련센터는 시월 이십팔일에 완공된 경기도의 두 번째 훈련센터이며 천백칠십구 제곱미터 규모의 시설로 다양하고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수 있는 직업훈련관, 스마트팜, 제품 생산 보조 등 실제 업무 환경을 재현한 열 개의 직업체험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여는 경기 북부 발달장애인 훈련센터에서 발달장애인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